아니 룰루가 내 E 쓰는 거에 반응을 한다고요. 실버 카드라며요. 룰루 쪼개잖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입 배운다고요.
이거 얘네 인베 올 거야. 여기 있다 그냥 이거 와드하고 빼 그냥 조용히.
근데 상어
거기 있지 말고 여기 있어봐 조용히.
나 왜?
걱정해주는 팬들이 많네.
왜?
거기 있어 거기.
상어 챔피언 스킬도 모른다고 그렇게 말하면 모른대.
<laughs>
좀 이해 좀 해달래. <laughs> 잘 부탁드린대. <laughs> 예, 상어.
챔피언이 너무 많잖아.
누누 갱 조심. 이랩갱 갑자기 갑작스럽게.
아, 오케이. 오씨 무서운데?
잠시 왔어요.
오케이 나이스. 좋았다.
그렇지. 웬만하면 벽 쪽에 가지 말고. 그렇지. 잘 때리고 있어.
여기 앞으로 들어가봐 다시.
미드 라인전 무난해?
정글도 무난해. 나 지금 jungling 완전 상태 좋아.
나도 굳이 말하자면 좋아.
좋겠네.
<laughs> 너 울지 말고 얘기해.
아.
먹고 이거 그냥 박아도 돼.
bottom에 누누 확인. 리산드라 이제 텔 쓸 거야.
야 규용아 방금 개 좋았다 진짜로. 너 성계구나.
<laughs> 나이스.
좋았다. 야 진짜 좋았다.
top도 지금 무난 잘하고 있어. 진짜 잘 먹고 있네.
아나.
리산드라 지금 잠깐 움직이는 타이밍.
근데 어떻게 밀지 이거?
얘네 너무 흥분했는데.
싸워! 싸워! 때려! 그렇지! 때려! 때려! 오만한 새끼 존나 때려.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빨년.
라인 밀어 라인 밀어. 들어오면 존나 때려 그냥. 저 새끼 여드름 터뜨려버려.
<laughs> 여드름 있으셔?
아 여드름 있을 거야 아마.
얘 라인 푸시해줘.
라인 밀어. 그리고 집 가. 그리고 빠져. 그리고 빠져. 그리고 여기서 집에 가.
라인 밀어줘. 이거 얘 다 빠졌다.
그래, 집 가,
야 라인 다 밀어놨어.
됐다. 이게 빠졌어.
가는 중이야.
다 먹네?
텔 가능. 안 갈게.
여기까지.
잡았어. 그 에로 있어.
맞아 맞아 싸워봐.
이 새끼 조져, 이 새끼 조져.
뭐 친구?
나이스.
코냥 코냥 코냥.
몸뚱아리 아, 누누님. 아, 그 위에다가 허수아비 한 발.
우리 팀 뭐하냐고!
좀 더 위였나? 아, 됐다.
룰루 쪼개잖아, 씨발.
누누 미드로 부를게요.
아, 나 피들할 때 이거 너무 짜릿해.
어떻게 하더라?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앞에서 다리 저는 거 보여줘. 살짝 살짝.
어떻게 해야 하더라?
그 시야 스페이스바 꾹 누르면 고정되잖아.
어.
그 고정된 상태로 자기 챔피언 맨 진짜 바로 앞에 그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바로 진짜 정말 코앞에다 마우스 커서 쭉 그러니까 꾹 누른 상태로 있어봐. 스페이스바 누른 상태. <laughs> 그거 그 나중에 스크림에서 해봐. 그 상대방 top laner 있잖아.
어.
Top laner 앞에서 이렇게 웨이브 박아놓고 가만히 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바로 앞에다가 코앞에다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절어 이렇게. 이렇게 그 절잖아 이렇게 다리. <laughs> 이거 존나 웃겨 이거. 마우스 커서 자기 챔피언 앞에다 놓고 스페이스 꾹 눌러.
지금 와봐, 지금 와봐.
이렇게 다리 절어줘 이렇게. 나 어깨 봐, 어깨 봐. 어깨 빠지는 거 보이지?
잘 간다.
리산 이제 출발.
근데 얘네 이거 전령 쳤다 전령.
나미부터 잡아 그냥.
그냥 웨이브 밀어. 웨이브 밀고 빠지자.
아, 오케이.
왜 누나 저는 거 됐어?
어. <laughs>
아, 나중에 해봐, 나중에 해봐 그거.
아, 나 못 줘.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Bottom에 20개 나.
여기 한번 와드 있을 것 같아.
나 텔 가능.
S로 하는 게 아니라 이거예요. 마우스 커서 가까이 대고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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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빠져준 춤. 정신 못 차렸지 bottom이니 또. 너네 또 bottom이니.
아니, 룰루가 내 E 쓰는 거에 반응을 한다고요. 실버 카드라며요. 우리 실버들은 뭐해?
형이 울겠다.
쟤 다 빠졌다 이거.
<laughs>
그러니까 아쉽긴 하다.
예.
아, 다음에 반응 속도 좀 더 좋으면 더 트리플 킬 딸 듯? 시돈 좋았다 그래. 앞에 가서 1대1 해도 돼. 쟤 들어오면 싸워. 들어오면 W 걸고 Q 쓰고 E 쓰고 막 그런 식으로 해. 알았지? 누나가 안 진다 이제. 감정 표현 한 번씩 써주고 감정 표현. 엄지도 한 번씩 올려줘. 그렇지, 그거야. 아, 그거 웃지 말고 다리 절라니까. 다리 절면 더 붙인다니까?
아니.
리산드라 텔포 미드.
나한테 와. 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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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빼빼빼빼. 최대한 빼봐. 아, 왜 나한테 써?
아씨, 너한테 썼어? 아씨, 나한테 안 써줬어.
나 커진 거 봐, 캐릭터 이거 봐봐.
아이씨. 잘못 썼어, 잘못 썼어.
왜 나한테 쓰냐고.
아, 나한테 쓴 건데. 쏘리.
이거 top dive 할 것 같은데 top dive 한번 봐주자.
자, 애쉬 보면 돼, 애쉬 보면 돼.
여긴 와드.
아, 지금 한번 가. 뒤에 피들, 뒤에 피들!
아니 뒤에!
죽여달라고!
노플, 노플.
어, 나이스.
아, 잡자, 잡자. 대신에, 대신에.
나이스.
좋아. 킬 먹는다.
자, 나이스.
캐리해줄게. 기다려, 기다려. 나만 기다려.
밀고 이제 이거 미드 터렛 부시면 돼. 나 arrow 가능.
와, 야, 카밀 5kill인데?
형 미드 한번 볼래요?
먹어도 눈은 혼자 먹고 있거나 아니면 안 먹고.
봐봐, 너 혼자 봐봐 그냥 내가.
아, 저 궁이 없어요.
상어? 상어? 텔 갈까?
쟤네 죽었어 가지고.
텔 갈까?
하자, 하자, 하자. 와봐, 와봐, 와봐.
아, 텔, 씨.
아,
갱제형도 죽었고. 천천히, 천천히.
얘 얘부터 얘.
앞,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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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봐.
밑에 하자, 밑에 하자.
야, 일로 커져라. 커져라 쓰면서 해.
누구한테? 무진이?
한번 봐, 한번 봐. 아니야, 그래, 그래.
할 거 다 했다, 진짜로.
알았어. 와봐, 와봐. 어딜 굴려가, 임마.
와, 씨발, 저거 데미지 뭐야?
이제 피해. 나이스. 권혁아, 권혁아, 오랜만이다. 인사하자, 악수하자. 아, 코로나지? 오케이.
<laughs> 코로나지. 오케이 이지.
<gasps> 애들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못 잡았. 아니, 못 잡잖아, 못 잡잖아.
아, 카밀 개세겠다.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라서 안 돼, 안 돼. 저 잡으면 안 돼. 오케이.
아, 카메라 한번 잡고 싶은데? 야, 일단 저녁 바로 갈게.
뭐 보여줄라 하지마. 뭐 할라 하지마.
아니, 아니야, 근데
뭐 할라 하지마.
뭐 하려고 하지 마, 제발.
이현이 형,
뭐 할라 하지마, 이켜나.
아니 존나 센데 쟤들?
이현이 형? 그거 하나 있어. 그, 롤 할 때 있잖아.
네. 어.
막, 잡고 싶은데? 킬각인데? 하는 거 절대 킬각 아니야. 알지?
그거 인정.
그래?
그거 인정. 그거 인정.
아니야.
그렇게 시도해서 킬 못하는 경우 존나 많아.
아이씨.
맞아.
항상
이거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 못 잡아.
할만한데 하면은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 아! 아, 한 대 차이 이런 거. 약간 이래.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진짜 조심해, 진짜.
그거 인정하긴 해.
아니, 나의
내가 많이 해본 결과야. 진짜 조심해, 진짜.
완벽한 전자두뇌.
잠깐만, 내가 먼저 할게. 룰루 나한테 이동수 줘봐. 기다려.
응.
기다려, 나, 아이, 왜 이렇게 빨리 줬어?
아, 이거 그냥 한번 해봤어, 초상화로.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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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뭐야? 나 이거 위에 봐야 되는데?
아, 존망.
위에 봐야 돼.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돼.
해봐, 해봐, 해봐. 침묵이야, 침묵이야. 일단 나,
안 돼,
아, 쟤.
아, 좆됐다, 이거.
안 돼, 안 돼. 너무, 너무 빨렸어. 너무 빨렸어.
아, 이거, 아, 애초에,
그래.
아?
너무 빨렸어.
아, 아니다. 좀 원딜 그냥 잡는 거긴 한데.
궁 있나? 카밀 궁 써? 잠깐만 봐.
야, 우리 근데 여기까지만 밀고 그거 하자.
썼다고?
진지하게 하자, 진지하게.
오케이, 오케이.
왜 방금 건 하는 거 맞아?
왜 나 질 것 같냐?
아, W 내가 달라 하면 주다니까?
해도 돼, 해도 돼.
어. 맞아주고, 앞에도 봐줘.
아, 한번 초상화 해보자.
얘도 봐줘.
초상화.
얘도 어디가?
해줬어.
나이스. 바로 가면 돼.
잡겠다.
나이스.
내 뒤에
레나타?
카밀.
뭐야, 이거, 씨발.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마크해, 마크해.
아, 얘 있네. 궁 있네.
빼봐, 빼봐, 빼봐.
궁 있네.
텔 타도 돼? 아닌가?
그거 좋은 거예요, 그거.
텔 타야 돼. 텔 타, 텔 타, 텔 타.
와, 씨발,
새로 좋은 거지, 새로 좋은 거지.
빼고, 빼고.
존나 세네.
저거 쟤 그냥 걸어와서 죽일 수도 있어.
누가 빼, 누가 빼.
와, 대박.
아, 존나 세.
와, 피 반되는데?
카밀 뭐야?
야, 들어온다, 이거 들어온다.
카메라한테만 변이 걸면 되겠다.
어.
야, 다 무시하고 그냥 바로 쪽 뛰어와봐.
카밀한테만 걸면 돼.
이제 전령 써야 돼. 이거 애쉬 먹이고 하자, 이제.
오케이, 오케이.
나 미드 갈게.
쟤들 중간에 집 가야 돼, 근데. 쟤들 중간에 집 가야 돼.
야, 텔포, 텔포 여기. 텔포 여기. 일로 와, 다.
해, 오케이, 확인.
다 일로 와, 다 일로 와, 다 일로 와.
일로 가자, 일로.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물렸어. 나 이름 물렸어.
너 물리면 안 되는데?
나 초식이긴 내가 풀 쓸게, 풀 쓸게.
아, 괜히 썼다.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다시 갈게. 카메 공포야. 침묵도 걸었어. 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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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
캐틀 필.
나이스. 한 더 빼, 한 더 빼.
킬 일단 노플이야.
피 없으면 빼봐, 피 없으면 빼.
아,
와우.
와, 캐틀 저게 안
아까운데?
80.
죽어?
이번에 풀 빠졌어, 풀 빠졌어.
카멜 풀 빠진 거 아닌가?
캐틀 노플, 캐틀 노플.
아, 카메 풀 빠졌어.
캐틀 나한테 붙었어.
오케이, 캐틀 카멜 노플.
응.
킬.
해도 돼, 얘.
나미, 나미, 나미 아래쪽.
이번. 남이 죽여, 남이.
바텀 듀, 바텀 듀.
나 일로 다 와줘, 일로 다 와줘. 못 죽였는데?
어.
일로 와줘, 그러면.
잡았다. 캐틀 죽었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잡았다. 캐틀 죽었어.
죽였어, 죽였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나이스. 어.
잘했다, 잘했다.
도망쳤어.
다른 거 하지 말고 바로
그냥 룰루랑 레오나는 나만 봐, 그냥.
애쉬만 볼게.
바로 보고 얘만 봐. 무조건 카멜 죽여.
그럼
바로 먹고
난 이거 자리만 잡는다.
변이 걸게.
있어 봐. 나오라 했을 때 나와. 나와, 마세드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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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출발, 출발.
출발. 카멜, 카멜 가했냐? 이거 이겼어, 이거 이겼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 너무 이거 늦게 썼어.
가자, 가자, 끝내자, 끝내자.
나이스!
나가 로비로.
GG램지?
호레임지?
치즈렌지.
때렸어요.
치즈렌지. 나이스.
상대가 당연히 더 잘하지.
뭐야, 너무 중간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3대 뜨?
3대 떡? 3대 떡?
안 개꿀 됐어?
3대 뜨? 아, 우리 이거 그 뭐지? 그 민규님 그거에도 우리 이제 분홍 색깔 칠해졌더라잉?
응?
승률 분홍색 칠해졌어 우리.
아.
나 이제 못 봐줘 너.
써니 쳐, 씨발! 존만 게 진짜. 써니 쳐! 아!